첫째, 성문을 구하는 이에게는 네 가지 진리를 알맞게 말씀하시고 하여 늙고 나고 늙고 병들고 죽음을 벗어나서 궁극의 열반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랬어요. 이게 이제 불교에서 냉정하게 말하자면 초등학교 과정입니다. 네 가지 진리가 뭐죠? 사성도, 사성제, 고집멸도, 인생은 괴롭다. 그 괴로움은 원인이 있다. 이것저것 다 모였기 때문에 괴로움이 있다. 그러면 소멸해야지. 소멸하려면 방법이 있어야 될 거 아닌가? 팔정도. 이것이 방법이다. 이게 이제 가장 아주 초보적인 그런 그 가르침입니다. 여기서 보면 성문을 구하는 이에게는 네 가지 진리, 사성제를 이야기했다. 그래서 생로병사에서 벗어나게 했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초등학생 수준이에요. 사성제 팔정도 그거 초등학생 수준입니다. 법화경에서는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기사 뭐 그보다도 이 불교에 들어가지 않는 내용도 많죠. 불교에 들어가지 않는 내용, 그걸 소위 인천인과교라, 그건 유치원 수준이라고 하는데, 인천인과교라 그렇게 하는데 뭐죠? 복을 구하는 사람, 승진을 구하는 사람, 합격을 구하는 사람, 매매가 성공하기를 바라는 사람, 건강을 바라는 사람, 그런 사람들도 다 와서 기도하면 성취됩니다. 그건 역시 불교라고 하는 차원에는 들어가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부처님께서 그러한 근기에 따라서 또 수준 따라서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그러한 법도 불교 안에서 이렇게 펼쳐놓은 것입니다. 그 다음에 중등학교 수준은 뭐라고 하는가 하면은 벽지불이라고 이렇게 해서 연각이라고 하죠, 우리가. 벽지불을 구하는 이에게는 12가지 인연을 알맞게 말씀하셨고 그랬습니다. 12인연. 그래서 반야심경만 하더라도 우리 불자님들이 반야심경을 잘 외우고 계시니까 반야심경에 근거해서 설명하면 아주 쉽습니다. 반야심경에는 고집멸도라고 뭐라고 했죠? 무고집멸도 이랬습니다. 무고집멸도. 고집멸도 없다. 또 무아니비설심리 뭐 그런 말도 있지만은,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무무명, 명무무명진, 내지 문호사, 무명행식, 명색, 유기, 촉수, 애취, 유, 생로사. 이게 12년이잖아요. 12년 없다 그랬습니다. 반야심경 차원만 해도 그 법화경 차원보다도 훨씬 더 미칩니다. 미친데도 그런 거 없다. 그렇지만은 초등학교에서는 그런 게 있다라고 했어요. 생로병사도 있고 고집멸도도 있고 12인연도 있다. 여기 이제 <clears throat> 벽지불 차원에서는 12인연을 가르쳤다. 그렇습니다. 그건 이제 사성제를 공부를 해서 조금 차원이 높아진 사람들에게 한해서 12인연을 가르쳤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가르친 내용 그대로예요. 또 그 다음에 세 번째, 이건 고등학교 수준입니다. 여러 보살들을 위해서는 6가지 바라밀다를 알맞게 말씀하여 최상의 깨달음을 얻어 일체 지혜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육바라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육바라밀. 육바라밀은 자리 이타가 겸해 있는데 보시, 지계, 인욕은 이타입니다. 그 다음에 인욕, 정진, 선정, 지혜, 이것은 자리입니다. 자기에게 이로운 것이죠. 자기에게 이로운 것을 통해서 다른 사람을 이롭게 하는, 그야말로 자리 이타, 남도 이롭게 하고 내 자신도 이롭게 하는 것. 그게 이제 보살의 길이죠. 보살의 덕목입니다. 보살의 덕목은 두말할 것 없이 육바라밀입니다. 그래서 보살의 길을 가는 사람에게는 육바라밀을 이야기했다. 연각의 길, 인연의 이치를, 우리 인연 이야기 많이 하죠. 연기, 공, 연기니 공이니 같은 길인데, 거기에서는 연각에서 벽지불, 소위 연각에서 공부하는 내용입니다. 공이라고 하는 것도 공을 이야기하는 소위 반야심경 같은 데서는 육바라밀을 이야기를 못하고 있잖아요. 보살들에게 육바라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기니 공이니 하는 이치도 상당히 우리가 이해하기가 어렵고, 또 그것을 제대로 터득만 하면은 우리 삶에 어마어마한 이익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냉정하게 우리가 경전을 앞에 놓고, 부처님이 설하신 경전을 앞에 놓고 거기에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이야기를 하기로 한다면은 사성제는 가장 초보적인 초등학교 수준의 수행 방법이고, 연기니 12인연이니 공인이 하는 것은 중등학교 수준의 수행이고, 그 다음에 육바라밀은 고등학교 수준, 보살들이 실천하는 수준이다. 그럼 법화경은 뭐냐?
법화경은 서두에서도 내가 말씀드렸고 앞으로 수천 번, 수만 번 말씀드릴 일이지만은 사람이 그대로 부처님이다. 온갖 탐진치 삼독과 84,000 번뇌를 가지고 있는 그 사실 그대로가 부처님이다라고 하는 이 차원이 바로 법화경 차원입니다. 거기에는 무슨 육바라밀 닦자, 무슨 공이 어떻다, 연기가 어떻다, 공을 실천해야 된다, 무슨 사성제를 닦자, 팔정도를 닦자, 이런 이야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건 저 밑에서 초등학생이나 중등학생에게 이야기하는 것이다. 부처는 다지. 부처는 됐지. 더 이상 뭐 다른 이야기가 뭐 필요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부처라고 하는 사실을 일깨워주는 것이 바로 이 법화경입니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오겠지만은 별별 비유를 다 들죠. 예를 들어서 옛날에 <clears throat> 거부장자의 아들이 어릴 때 우연히 길을 잃고 거리를 헤매다가 50년의 생활을 혼자 돌아다녔어요. 거지로서. 그러다가 어느 날 거부장자인 아버지 집에 이르러서 아버지를 만나게 됐어요. 한순간에 그 아버지가 일으켜놓은 어마어마한 재산을 그대로 자기 재산으로 쓸 수 있게 됐다라고 하는 이런 표현이라든지, 또는 <clears throat> 어떤 거지가 있었는데 마침 친구는 어마어마한 부자라. 그래서 친구가 그 거지를 한턱에 잘 먹였어. 그날 저녁에 잘 먹이고 술도 먹이고 그렇게 해서 곤히 잠들었을 때 또 자기는 또 다른 공무로 멀리 이제 여행을 가야 할 일이 있어서 그 사람 주머니에다가 무가보, 그야말로 값으로 헤아릴 수 없는 어마어마한 보석을 말하자면 주머니에 넣어줬어. 그런데 그 주머니를 차고도 끊임없이 이 사람은 거지 행세만 하고 살았다. 그러다가 어느 날 그 친구를 다시 만나게 됐어. 아, 이 사람은 어쩌다가 아직까지 그렇게 거지 생활하느냐. 내가 그때 자네 만났을 때 그 보석을 팔아서 큰 집도 사고 자가용도 사고 하인도 얼마든지 두고 떵떵거리며 살 수 있는 그런 보석을 자네 주머니에 넣어줬는데 왜 그걸 가지고 있으면서 여태 그렇게 거지로 사느냐. 내가 넣어준 주머니 어디 한번 조사해보자. 보니까 아직도 그 보석이 그대로 주머니에 있더라는 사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거진채 보석을 가지고 다닌다. 거부장자의 아들로서 거지 생활을 하고 있다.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우리는 현재 이대로 지금 어떤 상황이든 간에 이대로 우리는 정말 완전 무결한 사람 부처라고 하는 사실, 부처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 사람 부처요 부처인 사람이라고 하는 이 사실을 명확히 우리가 이해하고 깨닫게 하는 것. 이것이 법화경의 종지, 근본 취지인데, 그러나 사람의 근기가 각각 다르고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석가모니 부처님도 또한 일월등명 부처님도 이렇게 수준에 따라서 사성제 팔정도도 이야기하고 12인연도 이야기하고 육바라밀도 이야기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보십시오. 다음에 또 부처님이 계시었으니 역시 이름이 일월등명이시고, 그 다음에 또 부처님이 계시었으니 역시 이름이 일월등명이셨습니다. 이와 같이 2만 부처님이 계셨는데 다 같이 이름이 일월등명이셨고 성도 또한 같이 파라타이었습니다. 미륵보살이여, 첫 부처님이나 나중 부처님이나 이름이 다 같아서 일월등명이시고 10가지 명호가 부족하셨고 말씀하시는 법문도 처음과 중간과 끝이 모두 훌륭하셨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처음 부처님도 일월등명이요, 두 번째 부처님도 일월등명이요, 전불 후불이 다 같이 일월등명이었다. 뭐라고 일월등명은? 깨달음의 지혜. 부처라고 하는 사실은 지혜를 뜻하는 것이다. 또 지혜라고 하니까 못 알아들어서 저 태양을 보아라. 아니, 태양이 없을 때는 어떻게? 저 달을 보아라. 달이 없을 때는 또 어떻게? 저 등불을 보아라. 일월등. 그것으로서 밝힌다. 명자, 밝을 명자. 이렇게까지 둔하디 둔한 우리 중생을 위해서 경전은 이렇게 고구정하게 낱낱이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보십시오. 이만이 뭡니까? 둘이라고 하는 숫자, 상대적인 것 아닙니까? 나와 너예요. 나와 너입니다. 이 세상에 나와 나 있고 너가 있고 상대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너도 나도, 나도 너도 모두가 다 같이 부처님이다. 지혜의 눈을 뜨고 보면 그대로 부처님이다 하는 이러한 이만이라고 하는 숫자가 바로 그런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왜 하필이면 2만, 뭐 하려고 2만이라고 했겠어요?
아무리 많은 부처님이 이 세상에 등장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오로지 지혜를 뜻하는 것이다. 그래서 처음 첫 부처님이나 나중 부처님이 다 같이 일월등명이다. 전불 후불이 개동 1호 똑같이 일월등명이다. 지혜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는 <clears throat> 자비의 종교 혹은 지혜의 종교 이런 표현을 합니다. 지혜와 자비의 종교입니다. 지혜를 먼저 터득하고 그 지혜에 의해서 자비의 실천을 하도록 하게 하는 종교가 바로 불교인 것입니다. 근데 그 단순히 지혜라고 하면은 뭐 얼른 그냥 짐작해버리고, 또 자비라고 해도 그냥 적당하게 짐작해버리고 말지만은 그 지혜도 속속들이 우리가 공부를 하고 보면은 아주 참 무상심심미묘한 그러한 이치가 있고, 자비 또한 그렇게 단순한 것이 아닙니다. 자비의 실천을 뭘 어떻게 해야 아주 훌륭한 자비의 실천이 될 것인가? 정말 자비 중에서도 아주 고급 자비가 있단 말이야. 그냥 자비라고 이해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아주 자비의 실천도 명품 자비 실천이 있는 거예요. 그것 또한 부처님이 실천하신 내용과 연관시켜서 알아볼 일입니다. 그래서 이 대목을 저는 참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2만 부처님이 있었는데 모두가 일월등명이었다. 뭐 그렇게 이름 질 재주가 없어서 똑같이 이름을 2만 명이나 똑같은 이름을 그렇게 지었단 말인가? 안 그래요? 초등학생 보고 이름 지어라 하더라도 한 10개나 짓겠는데 어째서 일월등명이라고 한 이름을 2만 부처님에게 다 지었느냐 말이야. 이런 거 뭐 사정없이 분석하고 따지고 파헤쳐서 우리는 경전이 우리에게 이해시켜야 하는 뜻을 우리는 이해해야 합니다. 초등학생도 10가지 이름도 더 짓고 100가지 이름도 지을 수 있는데 어째 그 소중한 부처님 이름을 똑같이 2만 명에게 같은 이름을 매긴단 말이냐. 기분 나쁘잖아요, 이거. 옆 사람도 일월등명, 이쪽 사람도 일월등명, 앞 사람도 일월등명, 뒤 사람도 일월등명. 이게 뭐한 짓이에요, 이게. 우리 중생의 보통 사람들의 상식으로 한번 따져보기로 하면은 그러한 말이 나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참으로 심한 뜻이 담겨 있다는 거예요.